안녕하십니까, 직투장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이번 영상은 프로젝트 시작 십구 주차째 수익률을 확인하는 영상입니다. 더불어 제가 보유 중인 종목 중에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던 신한지주 그리고 오스템임플란트에 대해서 리뷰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 코스피가 어, 좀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도 수익률을 많이 반납을 하고 마이너스인 종목들도 다수가 생겼습니다. 일단 뭐 얼핏 보기에는 어, 그동안 상승장이 끝나고 이제는 하락장에 들어선 듯한 느낌이긴 한데 어, 주가라는 게 누구도 예측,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희 총평가 금액은 약 이천이백으로 전주 대비 약 오십만 원 정도가 하락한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번 주 신한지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한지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코로나로, 코로나 그리고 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기업의 실적이 나빠질 거라고 이제 예상을 했는데, 일단 그런 예상과 다르게 이번 신한지주가 삼 분기 때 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어, 시장의 기대치와는 다르게 어닝 서프라이즈, 약 분기, 삼 분기 순이익이 일조 천사백억 원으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 주 요인으로는 어, 대출이 많이 증가를 해서 그 이자 하락폭보다 대출이 크게 증가를 해서 기업의 실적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신한지주와 같이 배당주를 들고 있, 들고 있으면 어, 이런 하락자, 하락장 때 좀 마음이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가 등락폭과 상관없이 일단 이러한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은행 이자율보다 높은 배당을 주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있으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신한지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자 수익률 플러스 뭐 시세 하락, 시세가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추후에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다음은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뉴스가 두 개 있었는데, 일단 첫 번째 뉴스 같은 경우에는 약 오백억 원의 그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 했다라는 뉴스였습니다. 보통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게 되면 매년 전환사채를 구입하는 사람들에게 뭐 이 퍼센트 혹은 삼 퍼센트 네, 이자처럼 이렇게 이자율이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 표면 만기 이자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그 규모도 오백 원에, 오백억 원인데 이자율도 영, 영 퍼센트이다. 그리고 전환 청구 기간이 이제 이 년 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걸 좀 해석을 하자면, 어, 이 전환사채 구입한 사람들은 이 년 뒤에 이 삼만 팔천칠백삼십육 원에 그 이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이제 생깁니다. 그러면 이 오-, 이 오백억 원의 전환사채 구매자들은 이 년 뒤에 이 주가가 삼만 팔천칠백삼십육 원보다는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오백억 원에 대한 전환사채를 매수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 년 뒤에 이 오스템 임플란트의 주가가 삼만 팔천칠백 원보다 높을지 적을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어, 재미가, 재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가 또 송도에 약 천팔백억 원 규모의 그 사옥을 짓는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 년까지 좀 어마어마한 규모가, 규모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전년 대비해서 약 백 퍼센트 오른 이백삼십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 빚은 좀, 부채는 좀 많이 있지만 지금 사업이 잘 되고 있고 또 추가적으로 어떤 투자를 통해서 사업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십 년, 이십 년 좀 많이 크게 성장을 하지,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음, 일하신다고 그 다음에 주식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은 주말 행복한 주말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